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 읽기 룻기 삼 장 사 장, 사도행전 이십팔 장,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시편 십일 편 십이 편. 첫 번째, 룻기 삼 장 사 장, 신실한 헤세드로 이루어진 구속의 은혜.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룻기 삼 장은 룻이 보아스의 발치 이불을 들고 누운 장면에서 히브리 전통에서 기업 무르기의 상징적인 요청을 표현합니다. 고엘, 즉 구속자는 가족의 재산을 회복하고 가문의 명예를 지키는 자로 율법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며 신앙과 덕을 칭찬하며 그녀를 받아들입니다. 사 장에서는 보아스가 성문에서 기업 물을 권리를 가진 자에게 그 권리를 정중히 포기하게 하고 룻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이로써 룻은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고 메시아의 계보에 속하게 됩니다. 전체 구조는 구속 요청과 응답, 공식적 구속과 계보의 완성으로 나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룻기 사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충성되고 겸손한 순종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 역사를 이끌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회적 약자였던 룻을 들어 쓰셔서 인류 구원의 혈통에 넣으셨습니다. 고난의 길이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믿고 맡겨진 관계와 책임에 충실해야 합니다. 모든 순종은 결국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이십팔 장, 복음은 결박당하지 않는다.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은 멜리데 섬에 도착한 바울이 독사가 그 손에 물었으나 아무 해도 입지 않는 기적을 통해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부블리오의 부친에게 안수하여 고치는 치유 사역도 이어갑니다. 이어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가르치더라고 마무리됩니다. 사도행전 전체는 결코 바울의 결박으로 끝나지 않고 복음의 확장이라는 열린 결말로 닫히며 하나님의 말씀은 자유롭고 승리한다는 메시지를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상황이나 제약에 관계없이 복음은 결박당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막아도 성령은 말씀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복음을 담대히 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울처럼 마지막까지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 삼십구 장 예언의 성취와 하나님의 보호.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삼십구 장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함락되고 시드기야 왕이 도망치다 잡혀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비참한 심판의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전에 동일한 심판을 경고했으며 이 모든 일이 정확히 성취되며 하나님의 말씀의 불변성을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것은 에벳 멜렉이라는 구스인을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이라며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권력자나 제사장뿐 아니라 신실한 이방인도 기억하십니다. 본문은 예언의 성취, 예레미야의 보호, 에벳 멜렉에 대한 약속으로 구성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팔 절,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의 겉모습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진리를 따라 사는 자를 기억하시고 구원하십니다. 믿음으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어떤 시대에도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말씀은 사람들에게 무시되어도 결코 그 효력은 무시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시편 십일 편 십이 편 의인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안전하다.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십일 편은 다윗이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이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고 선포합니다. 시편 십이 편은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함이여 라는 도입처럼 진리와 정의가 무너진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라고 고백합니다. 두 편 모두 불의한 시대에 의인의 위치와 하나님의 신실하신 보호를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십이 편 오 절 육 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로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거짓과 부정직이 만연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신뢰할 만한 유일한 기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상황이 혼탁할수록 말씀은 더 빛나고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진리는 단련된 불순물이 없는 은처럼 맑고 안전합니다. 의인은 말씀에 자신의 모든 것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